유정란은 수컷 닭의 정자와 수정이 이루어진 달걀을 말하며 쉽게 말해 병아리로 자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알입니다. 암탉은 수컷이 없어도 알을 낳을 수 있는데 이렇게 수정 없이 낳은 알을 무정란이라고 하고 수탉과 교미한 뒤 낳은 수정된 알이 유정란입니다. 유정란이라고 해서 모두 병아리가 되는 것은 아니고 약 삼천칠백삼십팔 도의 따뜻한 온도에서 일정 기간 부화 과정을 거쳐야만 병아리로 자랄 수 있으며 냉장 상태에서는 병아리로 변하지 않고 일반 달걀과 다를 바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유정란과 무정란은 외관상 거의 비슷하고 영양 성분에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유정란은 수탉과 암탉을 함께 사육해 자연 교미를 통해 생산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더 신선한 상태에서 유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대부분의 달걀은 수탉 없이 암탉만 키워 낳은 무정란이며 유정란이라고 표시된 제품은 수컷과 암컷이 함께 사육된 환경에서 수정 과정을 거쳐 생산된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유정란은 병아리로 부화할 수 있는 생명력을 지녔다는 점에서 무정란과 다르지만 식용으로 먹을 때는 둘 사이에 큰 차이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